깐부 모드가 생기며 들어오는 수많은 요청들.
깐부 모드 랜덤 듀오 돌려서 오코 삼성 선물해줘.
생각보다 훈훈한 요청을 발견했습니다.
안 해주면 형 만나서 똥. 적당히 좀 적당히 좀.
벌써부터 설레이는 이번 미션.
오늘 퇴근 몇 시에 하시려고요?
<laughs> 아이, 오코 삼성 제가 전문인데 금방이지 마. 시작부터 flag를 선언해버리고 랜덤 듀오로 매칭된 이번 깐부님입니다.
화이팅! 아니, 놀래라.
오코 삼성을 위해선 당연하게도 용병을 가야 합니다. 그렇기에 바로 일라오이를 먹어주고 주지 못하고 시작부터 그브가 페어로 등장. 바로 먹어주고 우리 깐부님이 이성그브를 벌써 두 개나 들고 있습니다. 뭐야 얘 그브 보내줘야겠는데? 라고 말하자마자 또 등장하는 그브. 야 보내! 야!
아으야!
시작부터 삼성을 받으면 페이커조차도 함박 웃음을 지을 겁니다. 이번 덱은 시간망진 요들deck. 가볍게 정리해준 다음 깐부한테 지원을 왔습니다. 삼성급으로도 버벅이고 있는 우리 팀.
아니 삼성 보내놨더만 뭐하냐? 이런 쓰레기 채무로 뭘 하라고?
참 화가 많은 친구인 뭐? 뭐, 뭘 보냈지? 아, 나 너무 두려워.
냐?
얘 뭔데? 왜 보내? 이 미친놈 아니야 이거? 뭐하는 새끼인데 이거? 뭐 어쩌라고 씨.
안 고마웠어 니나 써보니 별로더라.
승상싱!
이번 판은 용병운이 없어 아쉽게도 오코 삼성은 못 보내게 됐지만 쌍발심장에 징크스까지 먹었으니 순방이라도 노려보겠습니다. 바로 풀템을 완성한 진키. 육쌍발 풀템 진키의 힘을 보여줄 때입니다.
화성으로 갈까요? 아유, 아, 일로 와이.
꺼져!
아, 제발 그만. 비켜. 점심 나가서 먹어.
최고의 선물을 위해 많은 깐부들이 희생당했습니다.
미안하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첫 초밥에선 주먹을 주어주고 첫 증강부터 심상치 않은 이번 판. 이거 용병?
가자.
오! 일라오이도 있겠다. 용병 기물 하나만 있으면 초패스트 삼용병이 가능합니다. 거기다 우리 깐부가 미니언에서 갱플까지 뽑았습니다. 야! 야! 갱플 한 번만! 갱플 한 번만! 용병 심장을 들고 있다고 간절하게 어필해보지만 피도 눈물도 없는 이번 깐부.
아유야.
갱플 한 번. 어 뭐야? 야 안 줘도 돼. 니 써 임마. 이 다시 일부터 초패스트 용병. 어 이제부터 미친듯이 두드려 맞고 연패 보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용병이네? 야, 야 둘이서 용병한 거 맞나 이거? 쌍용병 맞냐 이거? 우리 깐부조차 초패스트 용병을 가버린 기적의 확률. 오지게 두들겨 맞겠는데? 아니 쌍용병 뭐 어째야 되노? 한 명이 포기하자 친구야. 둘 중 한 명이 양보하는 게 이상적인 그림이지만 나는 목적이 있어.
네가 포기해라.
이곳은 한치의 양보도 없는 매우 아름다운 세계죠. 니가 포기해라 새끼야.
승상식을 어떻게 믿노? 리얼리언 크크.
하지만 용병으로 이기고 있는 우리의 깐부. 이겼으면 용병하면 안 되지 친구야. 이기면 용병하면 안 돼.
갱플 나왔는데 네가 포기해야지. 오대 골딱이 새끼가 이래라 저래라. 아니, 나는 유튜브 각 뽑아야 된다고. 멀리 꼬지마.
그렇게 쌍용병으로 오지게 뚜까 맞으면서 초밥집에 도달했습니다. 꼴등의 우선권으로 원하는 템을 집으러 가는데 미동이 없는 우리 깐부. 뭐하니? 템 골라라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화들짝 놀라 허겁지겁 움직이는 깐부. 연운을 향해 달리는 것 같습니다. 뭐야 얘 잘못 집은 것 같은데? 갑옷을 왜 줘? 이 템에 갑바로 뭘 만들려는지 상상조차 안 가는 상황. 뭔가 쎄한 느낌이 들지만 설마 랜덤 듀오를 모바일로 돌렸을까 싶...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깐부에게 보낼 템을 정하는 라운드. 유일한 소통 방법인 채팅을 쳐보지만 감감무소식인 우리의 깐부. 아무리 간절하게 외쳐도 돌아오지 않는 그의 대답.
허리띠.
허리띠래 허리띠 드디어 대답을 했어. 아유 이 새끼야 우리 팀 아니잖아 쟤.
팔골 주세요.
쟤 또 뭐야?
그냥 우리 팀 창고를 보고 유동껏 템을 보내야 합니다. 허리띠가 하나 있으니 워머그도 나쁘지 않겠군요. 그리고 다음 판에 떨어지는 깐부의 선물. 왜? 보냈니? 혹시 갱플 보냈니? 아, 말도 안 하고 이 미치. 와, 아... 소통이 안 되니까 그저 답답한 이번 판. 오지게 두드려 맞으며 보물상자를 두둑하게 만들어가고 있지만 우리 팀 것까지 두둑해져가고 있는 매우 아이러니한 상황. 평균 체력 팔십 대인 것에 반해 바닥을 향해 달려가는 답도 없는 쌍용병 듀오. 두 번째 증강에서 용병에 매우 걸맞은 해적 증강을 먹어주고 리롤로 오용병까지 맞췄습니다. 그리고 또 쉴 새 없이 맞고 있는 용병 듀오.
아, 쌍용병 이거 어떡해.
두 번을 더 두드려 맞고 이제 연패 스택은 십 연패.
이거 보상 못 먹으면 난 진짜 <laughs> 아씨 진짜. 아, 상상해버렸다.
매우 섬뜩한 상상을 해버렸습니다. 이제는 정말 이겨야 할 때입니다. 칠 레벨을 달성하고 이성자까지 마친 상태. 정말 승리해야 하기에 템도 아껴주지 않겠습니다. 이번 덱은 봉쇄자에다 거신으로 인해 기물도 딸리는 상대방. 충분히 비빌만 합니다.
자, 승리 들어가자.
은근히 단단한 앞라인, 은은히 들어오는 미포의 힐, 거기다 갱플의 프리 딜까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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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정말 오랜만에 맛보는 승리입니다.
가자, 십연패 보상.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니코.
원플 원을.
니코 두 개!
와!
돈폭탄의 완성템까지 미쳐버렸습니다. 탱템은 바로 문도한테 꽂아주고 나머지 템들도 분배해주고 남은 돈을 확인해보니
돈이 와 이리 많노? 돈이 와 이리 많노? 잠깐만, 돈 미쳤는데? 와, 이게 용병이.
이제부터 연승할 일만 남았습니다. 갱플이 사격에 풀템이라 그냥 미쳐버렸습니다.
갱플 돈 벌어와. 우리 집 해적이라서 돈 잘 벌거든. 자, 야, 야. 어이구야, 얼마야 이게?
쌍용병이 성공한다고 말이 되나 이거? 그리고 오코스트 첫 번째 손님의 등장.
오, 제이스. 오코를 모아보자.
오코 삼성이 뭐가 될지 모르게 차곡차곡 모으도록 하고 용병 플러스 해적 증강으로 인해 벌써 구렙이 코앞입니다. 간만에 효자 노릇하고 있는 우리의 갱플이.
와, 좋아. 아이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오마이!
초밥집에서 또 등장하는 제이스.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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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샘숭 제이스. 제일 확률이 높은 제이스를 또 먹어주고 구렙까지 달성해버렸습니다. 이제부터 차분하게 오코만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거리 제이스 하나, <laughs> 근거리 제이스 하나.
기분 좋아지니까 쓸데없는 소리만 늘어놓는 우리의 골딱이. 효자의 활약으로 돈을 미친듯이 쓸어담고 너무 아쉽게도 무지개 증강이 뜨지 않았지만 이대로도 미션은 충분히 할만합니다.
존버는 승리한다.
누가 삼성이 될지 모르니 오코를 다 뽑아주고 계속해서 승리하고 깐부한테 지원까지 가고 있습니다.
내가 너무 세다.
이제야 도움이 됐는지 소통을 시작해주신 우리의 깐부님.
<laughs> 표정.
모바일 롤체에서 최고의 찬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계속해서 오코를 뽑아주고 있지만 너무 골고루 나와서 누굴 삼성으로 찍어야 할지 감이 안 잡힙니다.
창고 터지겠는데?
그래도 제일 먼저 이성이 되는 제이스. 삼성 후보는 제이스가 아닐지 조심스레 생각해보고 계속해서 승리와 돈을 쓸어담고 있습니다.
안 가져와. 아, 이자까지 완벽해.
하지만 오코는 골고루만 나오고 삼성각이 전혀 안 나오는 상황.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어허, 이거
이제 이기는 것도 간당간당해지고 진짜 짜증날 정도로 골고루 나오는 아이들.
편식은 안 된다, 상싱아. 비싼 거, 비싼 거.
초밥집에선 순위가 너무 올라간 바람에 오코도 먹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신나 보이는 우리의 깐부.
<laughs> 우리 둘이 덩치 봐라.
다시 또 시작된 골고루 반찬.
아, 왜 이렇게 골고루 뜨니? 지금 이때까지 모은 게 빅토르가 제일 많은데? 점점 시간, 어어 슬슬 오용병의 힘도 다 빠졌습니다. 지기까지 심지어? 심지어는 우리 깐부조차 오코 삼성을 노리고 있는 상황. 아, 같이 지금 저걸 오코 삼성을 같이 보고 있으니까 안 나오지.
어, 나 죽었다!
갑자기 선물을 보낸 우리의 랜덤 깜 이성 카이사? 형님, 같이가 아니었군요 형님. 미안합니다. 이 녀석 알고 보니 낭만의 용병러였습니다. 또 선물을 보내온 깐부 빅토르를 받아 이성이 찍혔습니다.
네가 선물 받으면 무짜노. 오히려 좋아.
나 머리 터질 것 같은데? 이제 빅토르나 카이사 하나만 나와주면 삼성 완성입니다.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겨우겨우 승리를 따내주고 빅토르!
가자!
가자!
아우야!
친구야! 잘 받아라!
옛다 오코 삼성!
친구야 빨리 선물 받아라. 선물! 선물 받아라! 뭐하는데 이 새끼! 보라고 이거 좀 보라고 빨리 보라고! 선물에 아무 반응도 없는 우리의 깐부. 경상도 사람이 분명한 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임마 존나 놀랍지? 빨리 빨리 반응해 빨리 반응해 빨리 반응을 해! 친구야.
아유, 반응 좀 해줘!
오코 삼성을 받았지만 이모티콘조차 띄워주지 않는 감정 메마른 새 삼성이 됐지만 만화는 개미 융털만큼 차는 빅토르. 편집의 힘을 빌려야겠습니다.
도와줄 편집의 힘! 들어가자!
와 뭐야. 미션은 완성했지만 이제 또 다른 미션이 나왔습니다. 오코 삼성을 보낸 대가로 제 덱에 투자를 너무 못했다는 것. 카이사 삼성까지 단 한 마리 남았지만 더럽게 안 나옵니다.
카이사 보내달라 해.
카이사 보내달라 해. 시청자들이 자꾸 카이사 카이사 하는데 설마 깐부가 카이사를 가지고
하이.
카이사 좀 보내봐. 그래도 눈치가 좀 빠른 친구지 바로 카이사를 보내줍니다. 그래. 아니 뭐, 뭐야 이거. 아니 카이사 좀 보내라. 니가 그 들고 있으면 나 삼성을 못 찍잖아. 이 녀석 무뚝뚝하다 못해 그냥 나쁜 남자 그 자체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서렌까지 치르는 상대편들. 그때 떨어지는 또 하나의 선물.
내 차례다.
아이. 믿고 있었다고.
삼성 카이사는 하도 많이 봐서 이젠 별 감흥도 없습니다. 삼성 빅토르나 한 번 더 감상해주고
개사기치는 대괄호
찍찍 이겼는데 버그 찍찍.
연말에 덕담까지 아주 고마운 상대방들입니다. 이상 오코 삼성 선물하기였습니다.
니는 영상 보면 댓글 꼭 달아라. 왈, 왈, 왈.